자, 왕중왕 6번 이야기 봅시다. 예슬이네 반 여학생 수는 반 전체의 9분의 4인 12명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그죠? 자, 예슬이네 반 학생 수는 학교 전체 학생 수의 24분의 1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게, 자, 일단 반 전체 학생 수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죠? 반 전체. 자, 근데 반 전체의 12, 9죠? 9분의 4가 12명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9분의 4가 12명이라는 이야기는 9묶음 중에서 4묶음이죠. 그죠? 4묶음이 12명이에요. 따라서 9분의 1에 해당하는 건 몇 명이겠어요? 3명이란 이야기죠. 그죠? 자, 따라서 반 전체 학생 수, 반 전체 학생 수는 자, 3명이 9분의 1이니까 어떻겠어요? 그러면은 3 곱하기 9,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27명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 27명이 학교 전체 학생 수의 24분의 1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이번에는 학교 전체의 24분의 1. 그게 몇 명이냐면 그게 27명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따라서 그러면은 학교 전체 학생 수는 27명이 24묶음만큼 있겠죠. 따라서 27 곱하기 24. 자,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27 곱하기 24 그러면은 얼마가 되겠어요? 28이니까 108이 되겠죠. 그죠? 108. 그 다음에 여기는 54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8이 되고 4가 되고 6이 되네요. 그죠? 자, 따라서 학교 전체 학생 수는 몇 명이다? 648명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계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